오늘 살펴볼 플랫폼은 Eyen인데요. 현재 무료 NFT를 airdrop 받고 상장 전 사전 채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루 약 10,000원 정도를 공짜로 채굴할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요즘 유튜브 쇼츠나 틱톡처럼 1분 미만의 짧은 영상을 다루는 플랫폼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Eyen은 이런 쇼츠 플랫폼에 NFT를 통한 채굴 콘텐츠를 추가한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에 접속해 주시고요. 채굴을 할 수 있는 NFT를 airdrop 받아야 하는데요. 여기 Get for Free를 클릭해 줍니다. 회원가입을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초대 코드가 없으면 가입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남겨드리는 링크를 통해서 자동 입력을 하시거나 설명란 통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나 코드당 초대할 수 있는 제한 인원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가입하신 분들은 다른 분들도 가입하실 수 있게 댓글에 본인 초대 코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박스를 하나 받을 수 있고요. 이제 Download Now를 클릭하셔서 구글 플레이어나 앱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고 설치를 해줍니다. 앱을 설치하셨으면 My NFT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박스 탭으로 이동하시면 아까 받은 박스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오픈을 하시면 이렇게 채굴을 할 수 있는 NFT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닝 탭으로 이동을 하면 이렇게 채굴할 수 있는 항목들이 뜨는데요. 아래 항목들은 채굴을 하면 보상이 많아지긴 하지만 NFT가 3개 필요하기 때문에 마켓에서 270 USDT의 NFT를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저희는 무료로 airdrop 받은 NFT로 여기 위에 있는 항목 중에 골라서 채굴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항목을 고르셨으면 여기 Grow Up을 클릭해 주시고요. 다시 Grow Up을 클릭해 줍니다. 채굴할 NFT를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요. 컨펌을 눌러줍니다. 컨펌 눌러주고요. 이렇게 하면 채굴이 시작됐죠. 하루에 1시간씩 채굴을 할 수 있고요. 채굴이 완료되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Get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지갑으로 토큰이 전송되게 됩니다. 어제 하루 채굴했는데 약 7달러 정도가 모였죠. 하나로 약 10,000원 정도인데요. 이 정도면 정말 혜자인 것 같죠. 근데 보시면 저희가 채굴한 i 토큰에 이렇게 lockup이 걸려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airdrop 받은 무료 NFT를 보시면 이렇게 pending unlock이 걸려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1200개의 토큰을 채굴해서 lockup을 해제해 주셔야 그 다음부터 출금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아직 상장이 안 되었고 상장이 되어도 가격이 얼마에 형성될지는 모르지만 따로 NFT를 구매하지 않고 위험 부담 없이 무료로 채굴을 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고요. 로드맵상 12월 거래소 상장 예정이라고 하니까 부담 없이 무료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